일 번 선지는 재량행위냐를 물어보는 거였는데, 액화석유가스 충전사업 허가는 상식적으로 재량행위겠죠. 허가는 예외적 허가랑 강학적 허가가 있는데, 예외적 허가는 재량행위이고 강학적 허가는 기속행위입니다. 요것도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이게 예외적 허가냐라고 물어보기도 하거든요. 자, 강학적은 학문적이라 그랬죠. 학문적 허가. 그러니까 학문적으로 허가행위는 기속행위이고, 예외적으로 허가를 해주는 것은 재량행위다, 이런 거예요. 이거는 그냥 암기를 하면 되고, 재량행위는 다 상식적인 것들이에요. 행정청이 상황에 따라서 판단을 해서 재량권을 행사해서 허가를 내줘야 된다는 겁니다. 개발제한구역 건축허가, 그죠? 개발제한구역이니까 어, 행정청의 재량권이 필요하겠죠. 숙박시설 건축허가는 마찬가지고, 인허가 의제 건축허가, 토지 형질 변경 건축허가 다 마찬가지죠. 자, 근데 하나 또 기억할 게, 일반 건축허가는 기속행위라 그랬고, 건축허가 앞에 뭐가 붙은 것들